반갑습니다. 간다백프로입니다. 먼바다 한치 나왔습니다. 오늘도 어, 진해 제덕항 꿀벌피싱 여왕벌호를 타고 지난번처럼 영해 경계선까지 왔습니다. 오늘은 날이 안 좋아가지고 네 시간 삼십 분이 걸려서 어, 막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다단은 어, 이카메탈 오늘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삼십 호, 그리고 백경 고등어, 그리고 제일 위에는 지난번에 좀 잘 탔던 핑크, 백경 핑크입니다. 핫핑크. 이렇게 해서 다단 내려보겠습니다. 오모리는 십육 호 뽕돌에 백경 삼봉. 원래 보통 때 같으면 나오다가 포인트 도착 전에 저녁을 먹고 낚시를 시작을 하는데, 와, 오늘 너울이 장난 아닙니다. 파도가 도저히 도시락을 꺼내서 먹지를 못해요. 풍이 자리 잡고 안정이 되면 그때 저녁을 먹든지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수심은 칠십칠 미터 나옵니다. 칠십칠 미터 나오고 아직은 뭐 어탄기에 어군이나 그런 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일단 음, 다단 채비가 날리는 게 멈췄으니까 오모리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어우와, 아이고야, 이, 오늘 이 멀미하시는 분들 좀 생기겠는데요. 거치로드는 작년에 제가 이 주선 오모리 로드 테스트 하던 로드입니다. 근데 지난주 주선 오모리 로드를 사용해 보니까 초리 때 입질 표현이라 해야 되나? 이게 상당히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스핀 로드를 가이드를 베이트 로드 가이드로 바꿔 가지고 베이트 로드로 개조를 했습니다. 제가 요래 갖고 한번 써보고 어, 다단에서도 괜찮으면 주선코리아 이야기 해 가지고 어, 다단도 출시하라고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요. 오십 미터 한치가 한 마리 올라왔답니다. 핫핑크. 야, 지난주에도 이게 잘 들었는데 오늘도 이 핫핑크가 스타트를 하네요. 일단 한 삼십 미터 정도 캐스팅을 했고 라인을 육십오 미터 정도까지 풀고 액션을 시작하겠습니다. 오십 미터, 삼십 미터 약한 어군이 찍히기 시작했습니다. 왔다 왔다. 뭐고 오징어가 뭔가가 옵니다. 깔치는 아닙니다. 발 달린 기다 이거는.
어휴, 한치다! 한치다! 후! 한치 왔습니다. 핫핑크, 백경 핫핑크.
자, 사십칠 미터 같이. 자, 사진 찍습니다.
오, 스타트가 야. 지금 두 번째 캐스팅만에 나왔네.
자, 사십칠에 핫핑크에서 올라왔습니다. 핫핑크.
어, 오늘이 오월 이일입니다. 이일. 원래 삼 일 날 예약을 했었는데 날씨가 안 좋아서 내일은 출항이 힘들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선사를 바꿔서 꿀벌피싱 여왕벌호 타고 나왔습니다. 와, 뭐가, 뭐야, 치는데? 뭐가 펀치를 날렸는데. 아, 아. 수온은 지난주보다 좀 낮습니다. 한 일 도 낮네요. 지난주는 십오 점 삼 도 그랬는데 오늘은 십사 점 사 도. 음, 야, 입질하는데 뭐지? 꿀브로는 지난번에 보여드렸듯이 바깥쪽에 양쪽으로 앞뒤로 볼 수 있게 어탄기가 나와 있고, 뒤편에도 여기 라면 먹고 간식 먹는데 어탄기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선장님이 뭐 나중에 한치가 피딩이 걸리고 하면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은 그냥 자율에 맡깁니다. 어탄기 보고 어군 봐가면서 알아서 공략해서 잡아라고 하시거든요. 어, 지금은 뭐 마리수가 안 될 때이기 때문에 이럴 때부터 벌써 뭐 몇 미터 밑으로 내리지 말아서 하고 막 이러면 진짜 피곤해집니다. 그리고 수심 불러주는 게 제대로 안 불러주는 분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수심을 제대로 불러주지도 않으면서 그 사람이 연타를 올리면 그 사람 수심을 거짓말로 뭐 오십 미터 잡아놔놓고 사십 미터 잡았다든지 그렇게 해버리면 의미가 없어지거든요. 진짜 제대로 입질을 받은 수심을 정확하게 공유를 해주면 좋은데, 옆에서 보면 생각외로 제대로 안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라인 색깔 바뀌는 거를 보면 분명히 한 오십 미터 좀 되는 것 같은데 삼십이라고 막 이런 경우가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선장이 어느 일정 수심 밑으로 못 내리게 하고 막 그런 거는 지금 시즌은 아닌 것 같아요. 아, 뭔데? 아, 이거 왜 이러노? 아들이 잘 빠진다.
사십팔.
사십팔!
자, 사십팔 같이 올라왔습니다. 사십팔.
오모리 애기를 한번 바꿔볼게요. 타이거 새우 고추장. 맞다. 사십이! 야, 요번에는 확실하게 툭 치주네. 오징어 아이가 또. 어이구, 한치다. 그래, 와. 촉수질 하다가 펀치를 때렸더라고요. 툭 하고. 이게 타이거 새우 새로운 아이템. 한치 포장기. 한치 포장기. 짠, 짠. 요래 가지고 요거를 요렇게 뽑으면 짠, 요렇게 됩니다. 뽑으면 비닐이 안에 게 다시 나와요. 지금 오늘 이거 한치 포장기를 달고 첫 출항이 돼서 오늘은 비닐을 무료로 제공을 해준답니다. 근데 앞으로는 아마 이번 연휴 동안은 무료로 사용하게 되고, 연휴가 지나고 나면 그때부터는 비닐을 사야 됩니다. 선장님이 팔거든요. 네, 선장님한테 구매를 해야 돼요. 자, 또 한번 해보자.
아들 입질 약하네.
한 번씩 딱 건지는 건 던지시는데.
예, 건들기는 하는데 잘 안 잡네. 와, 방금도 뻔치 소리대가 들썩했는데 애들이 많이 약습니다. 지금 예민해요. 지금 입질은 몇 번 받았는데 오늘은 보니까 지금 깔치가 안 나오거든요. 지금 깔치 입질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낚시 시작할 때 시간이 여덟 시쯤이었거든요. 한 아홉 시까지 여기저기 막 나오다가 지금 열 시인데 소강 상태가 더 왔습니다. 야, 요라면 이거 두 자리 찍기 힘든데. 이 더럽네요.
그죠?
예. 지금 그거 더러운 입질마저도 안 들어옵니다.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공기가 왔다, 뭐가 왔다, 뭐가 왔다. 뭔데? 이십 미터에서 물었는데. 에이, 오징어다, 씨. 오징어, 오징어, 이십 미터. 근데 오늘 오징어는 또 생각보다 안 나옵니다. 배에 지금 오징어 잡았다는 사람도 없네요.
식사했습니까?
라면 하나끼리 못 써요. 도저히 맨밥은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올 줄 알고 나올 뻔했고 불과가 참 해롭네.
<laughs> 한 오월 십일 다음 주는 넘어가야 뭐 좀 안 될까요? 먹고. 오징어 같은데, 오징어 같은데 힘을 너무 많이 쓰는데. 우와, 아이가 이 뭐고 걸린 기가 내 까고. 어, 있다 그래. 오징어제.
뭐야 그거?
오징어. 오순이 짜증나. 한 삼십 미터 이내에서 입질하는 놈은 오징어.
와, 내려가노. 왔다. 폴링 바이트. 뭐고? 또 오징어가. 아, 폴링 바이트. 지금 내려가던 라인이 안 내려가고 갑자기 확 날렸어요. 이런 건 입질이거든요. 아, 힘 너무 많이 썼다. 오징어 되겠다. 한치 뭐 크다. 한치여라 한치. 에이씨. 또 오징어. 나쁜 놈. 나쁜 놈. 오징어겠지 뭐. 힘쓰는 게 틀린다 아닙니까? 한치 뭐요 크다. 한치 한치 칠십오에. 나도 금방 칠십오에서 입질 받았는데. 내도 한치여라. 내도 한치여라. 에라이씨. 에이씨. 내는 오징어입니다. 와일로 두 시입니다. 두 시. 지금 어구는 이십 미터부터 한 오십 미터까지 꽉 찼는데 우리 거는 아닌 모양입니다. 우리가 잡을 애들은 아니라 아직 조금 남해 동부 쪽은 조금 이런 감이 있습니다. 수온도 그렇고, 우리가 일단 저 어탄기에 찍히는 수온은 십오 점 지금 팔 도 정도 나와 있는데, 십오 점 팔 도 같으면 뭐 나쁜 수온은 아니지만은 만세기 또는 뭐 복어 이런 애들이 움직이질 않는다는 게 아직까지 뭔가 조건이 안 맞습니다. 일단은 그런 애들이 한치가 모이면 만세기가 제일 먼저 따라 들어오거든요. 어, 만세기가 없다는 거는 아직까지 한치가 제대로 안 들어왔다, 그렇게 밖에 생각 못 하겠네요. 작년에도 월 둘째 주에 두 자릿수를 넘기고 뭐 그렇게 그렇게 차츰차츰 나아졌으니까 뭐 올해도 뭐 일주일 뒤면 수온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한치 두 마리, 오징어 네 마리. 어, 연휴 중에 앞으로 두 번 더 출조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통영에서 한번 나가고 또 진해에서 다시 한번 더 나가고, 뭐 갈 때마다 조금씩 나아졌으면 좋겠는데, 근데 뭐 지금 바다 상황 보니까 모레 때 봐야 <laughs> 크게 뭐 달라질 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